천백한 번째입니다. 조합장 선거 혼탁하다고? 당연한 거 아니야? 혼탁한 구정물 선거 지킨다고 맑아지나? 이판사판 목숨 걸고 달려드는데 막는다고 멈춰지나? 혼탁의 이판사판이면 다 알조가 있는 건데 고발 안 두고 겁낼 손가? 못 먹어도 고 짱들이다. 막무가내 이권부터 말끔히 제거하소. 구정물 절로 맑은 물 되리니. 조합장 선거 혼탁하도록 냅둔 게 더 문제 아니야? 혼탁한 이유 애들도 다 아는 거라면 진즉 뭐래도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흙탕물 본인 뻔히나 알면서 뒤늦게 거른다고 세척한다고 맑은 물 되는가? 혼탁한 선거 뒤에 적지 않은 양반네들이 재판받고 자리에서 잘리고 쫓겨나고 이게 대체 뭔 짓들인가? 챙길 게 없어져 봐라. 아, 없어져가 이게 글자가 잘못됐네, 그죠? 이렇게 해서 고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고, 이게 영어네. 이렇게. 그죠? 비읍시으시죠? 없어져 봐라. 그리고 빨리 이제 세이브를 해야죠. 음, 혼탁한 선거가 문제가 아니라 아무도 그 일 맡을 후보자 지원자가 없을까가 아마 더 큰 문제가 되리라. 혼탁한 구정물 선거 지킨다고 맑아지나? 이판사판 목숨 걸고 달려드는데 막는다고 멈춰지나? 혼탁의 이판사판이면 다 알조가 있는 건데 고발한다고 겁낼 손가? 못 먹어도 고 짱들이다. 막무가내 이권부터 말끔히 제거해서 구정물 절로 맑은 물 되리니.